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, 일을 지나고 일 사분면이죠. 그 다음 X축, Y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X좌표랑 어, 중심의 Y좌표랑 반지름이랑 다 같죠. 그러니까 어, 중심의 X좌표랑 즉 중심이 R, R이라고 하면 일 사분면이니까 반지름도 R인 원이 되는 거야. 즉 엑스 마이너스 R의 완전제곱에 y 마이너스 R의 완전제곱. 이게 지금 원방이 되는 거죠. 이 주어진 원이 하필이면 어, 사, 일을 지난다니까 X자리에 사를 집어넣고 이렇게 Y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되겠네. 이렇게 사, 이 대입해서 정리하면 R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정리하니까 이놈은 R제곱에 마이너스 팔 알 플러스 십육이 되고 더하기 요놈도 정리하니까 R제곱 마이너스 사 알이 되네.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이렇게 는 R제곱이 되며 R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될 거니까 풀어내면 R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알이 되고 플러스 이십이 되네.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되네요. 이렇게 맞죠? 음, 이하고 십하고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마이너스. 따라서 R은 이 또는 십이 되겠네. 따라서 R은 이 또는 R은 십이 될 거니까 그러한 원이 두 개 나왔죠. 그러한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니까 요 작은 원의 중심은 뭐가 되는 거야? 그러면 이, 이가 될 것이고, 맞지? 큰 원의 중심은 R, R이니까 십, 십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물어봤는 건 이 두 점 중심 사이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서 어, 팔의 제곱 육십사 더하기 육십사로 되는구나. 이렇게 맞죠? 요 놈은 이 루트, 팔 루트 이가 되나? 음, 팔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면 되겠네.